오늘 말씀을 생각하기 전에 성도님들과 한 가지 나누고 싶은 에피소드가 있어서 먼저 이야기를 한번 나눈 후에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평소와 다름이 없던 보통의 날이었습니다. 최근에 그런데 어느 날 제 가슴이, 심장이 두근두근 뛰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최근 프로포즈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의아하시죠? 결혼도 했는데 이게 무슨 소리인가. 그 여자가 저에게 결혼을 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또 다른 여자도 자기도 저와 결혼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눈치 빠르신 분들은 깨닫게 되시죠? <laughs> 네, 맞습니다. 딸 자랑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예. 어린아이를 보면 이렇게 너무나 사랑스러운 감정이 들고는 합니다. 존재만으로 기쁨을 주는 것이 있다면 어린아이이지 않을까. 특히나 그 어린아이가 자신의 자녀라고 한다면 그 기쁨은 말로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자녀는 부모에게 큰 기쁨이 되는 존재입니다. 이런 자녀와 관련된 성경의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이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같이 고민하고 또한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세가 강에 버려졌다라는 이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모세가 강에 버려졌음이 당연한 일이 아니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지 않았던 바로 앞 1장 22절에 그 이유가 나오는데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 강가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이 바로, 영어 이름으로는 파라오라고도 하죠. 이 바로의 명령은 바로 우리가 읽지 않았던 1장의 내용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야곱의 12 아들들이 애굽에 정착을 하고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서 왕 바로가 요셉보다 높은 것은 자신의 왕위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모든 권세와 모든 모든 실제적으로 일할 모든 것들을 위임해주고 요셉이 엄청난 총리로서 애굽을 다스리고 너무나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것은 성경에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렸다라고 출애굽기 1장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자신의 나라 애굽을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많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걱정을 하게 되죠. 어느 날 갑자기 애굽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자신을 죽이고 이 애굽을 자기의 나라로 만들면 어떨까 하는 고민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걱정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동을 더 많이 시킵니다. 그러면 혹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서 백성 숫자가 늘어나는 그 비율이 조금 줄어들까 하여서 1장에서는 애굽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첫 번째 계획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러자 바로는 더욱더 많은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민족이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알과 같이 그의 후손이 많아질 것을, 셀 수 없을 숫자가 될 것을 하나님께 약속받았고, 그 약속은 지금 출애굽기에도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파라오는 많고 많은 히브리인들 중에서 두 사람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인이었습니다. 산파로서 왕 앞에 나올 정도로 뛰어난 두 사람이라면 그 애굽 전역의 실력이 아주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시프라와 부아였고 파라오는 두 사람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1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노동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줄어들지 않자 더 직관적이고 분명한 명령을 바로왕은 히브리 산파 두 명에게 내립니다. 그러나 이 두 여인은 자신의 눈앞에 있는 바로왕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바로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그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네, 이 배짱 너무나 대단하지 않습니까? 바로 왕 앞에서 돌려서 깎는 것도 아니고 대놓고 애굽 여인들과 같지 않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라오의 계획이 계속해서 실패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지도자는, 이 바로로 대표되는 세상의 지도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고 멸살하기 위하여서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스라엘은 그와 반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있습니다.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있다라는 내용만 1장에서 7절, 12절, 그리고 20절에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모세의 가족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아버지는 아므람이고 어머니는 요게벳이라는 레위 사람입니다. 그러나 오늘 읽었던 2장에서는 그 사실을 밝히고 있지는 않죠. 레위 사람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결혼을 하고 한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바로왕의 명령에 따르면 죽어야 하는 존재이죠. 그러나 이 엄마 요게벳은 아들의 얼굴을 보고 얼마나 잘생겼는지 첫눈에 반하게 되었습니다. 잘생겼다라고 표현된 이 히브리 단어 토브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루어진 것을 볼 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단어로 동일한 단어로 나왔습니다. 즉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아이를 보는 마음, 그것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첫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이 만들어진 모든 것들을 보시면서 좋았다라고 느끼는 이 감정이 동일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좋다라고 표현된다는 걸 볼 때에 우리는 이 아이가 보통의 인물이 아님을 출애굽기를 읽는 독자들에게 성경은 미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석 달 동안 숨기죠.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100일 정도 지나면 아이들이 자신의 의사 표현을 하기 시작합니다. 울기로 비롯된 모든 감정을 표현하죠. 이 울음이 점차 커지고 자신의 표현을, 자신의 감정을, 또한 자신의 필요를 밝히기 시작하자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되었죠.
그래서 아이의 엄마는 바로왕의 명령을 따라 나일강에 던지는데 한 가지 필살기가 나옵니다. 갈대 상자를 준비하죠. 모세가 살던 당시에는 이 파피루스 갈대를 가지고 배를 만드는 재료로 흔히 쓰였습니다. 우리나라의 갈대는 그렇게까지 크지 않았지만 애굽 이집트에서 자라나던 갈대, 이 파피루스는 3m 정도 크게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배를 만들어서 사람이 타고 다닐 정도로 아주 튼튼한 갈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갈대만 가지고 상자를 만들면 엄마의 마음이 편할까요? 전혀 아니죠. 아이가 들어갈 만한 작은 갈대 상자를 만들고 역청과 나무진을 칠합니다. 쉽게 말해서 비닐도 싸고 코팅도 하고 방수 작업을 열심히 하죠. 그리고 갈대 상자를 나일강에 잘가 하고 띄워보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안전하고 다른 사람들의 눈에 잘 띌까, 다른 사람이 꼭 찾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갈대 상자를 갈대 사이에 고이 두는 요게벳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갈대 상자를 두는 것으로 엄마의 이야기는 끝이 나지만 모세의 누이가 그 상자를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 상자를 발견한 한 여인이 5절에서 나오죠. 이 여인은 바로 바로의 딸입니다. 그녀는 그 상자를 보았고 그리고 그녀의 시녀를 보내 가져오게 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아이가 히브리 사람임을 깨닫고 불쌍히 여긴다고, 불쌍히 여겼음을 5절과 6절이 알려주고, 그리고 그 아이의 누나가 타이밍 좋게 튀어나와서 이 아이를 위한 유모를 데려다 주겠다 소개시켜주고 아이를 키운 이후에 다시 바로의 딸에게 모세를 데려다주고 이름이 모세라고 이름 지어지고 오늘의 본문을 끝이 납니다. 이렇게 설교를 끝내면 좋아하실 분들이 계시겠지만 안타깝고 속상하게도 이렇게 끝을 낼 수는 없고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짧게 생각해 볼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몇 가지 아이러니들인데요. 먼저 첫 번째는 나일강의 아이러니입니다. 4대 문명으로 불리는 유명한 고대 문명 중 하나가 애굽, 이집트 문명이죠.
성경에서는 애굽으로 표현되는 이 나라가 끼고 있는 강이 바로 나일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생육과 번성을 끊을 목적으로 바로가 선택한 것이 바로 나일강이었습니다. 아들은 나일강에 던져야 됐고, 던짐으로 인해서 죽음을, 그리고 이스라엘의 생육과 번성이 끊어짐을 바랬습니다. 그런데 그 나일강에서 모세가 건짐을 받았습니다. 참 의아하지 않습니까? 네. 성경을 조금 읽어보신 분이라면 물과 관련된 유명한 사건이 한 가지 있죠. 그리고 배의 이야기도 나오는 유명한 사건인 노아의 홍수 이야기가 이 모세의 유년기, 영아기 이야기와 매칭이 됩니다. 노아 하면 방주로 이야기되고 많은 동물들과 노아 부부 그리고 세 아들 부부 총 8명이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사건이었죠. 그렇지만 모세는 단지 한 사람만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의 시대에 세상을 심판하신 이유는 죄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로 심판하셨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하시면서 약속으로 주신 것이 무지개였죠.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나일강이 죽음, 즉 심판의 강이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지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육과 번성을 막으려는 바로왕의 계획이 부딪히는 곳이 바로 나일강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나일강을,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이 나일강을 볼 때마다 자신의 아들들, 옆집에 있었던 자식들이 죽었음을 생각나게 하는 슬픔이었고 아픔이었고 시련이었습니다. 자신의 사랑하는 아이를 죽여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모세가 건짐을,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이 출애굽기에도 여전히 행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합니다. 바로는 큰 애굽이라는 나라의 왕으로서 자신이 해야 할 올바른 판단을 했습니다. 애굽 사람의 숫자보다 이스라엘 사람의 숫자가 많았기에 그들의 인구를 줄이기 위해서 아들을 죽이겠다 명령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과는 멀었기에, 반대되었기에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멸하시고 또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삼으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통치자들과 판단과 명령으로 인해 이스라엘의 번성이 끝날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언제나 일하고 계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상의 관계는 하나님 앞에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보다 더 큰 문제가 없음을 고백하는 귀한 믿음의 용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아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는 자가 이 두 번째 아이러니의 주인공입니다. 두 번째 아이러니의 주인공은 바로 여인들입니다. 바로의 명령을 따라서 남자아이는 죽음을 당해야 되는데 1장에서는 두 명의 산파로 대표되는 여인들, 이 여인들이 바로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었던 2장에서는 세 명의 여인들이 바로의 명령을 거절하고 또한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2장에서 첫 번째 여인은 모세의 어머니죠. 아들이 태어나자말자 죽였어야 했는데 그의 잘생김을 보고 석 달이나 아이를 키웠던 바로의 명령을 거절하였던 이입니다. 던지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갈대 상자를 만들고 역청을 칠하고 나무진을 칠해서 다른 사람이 구하기를 바라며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죠. 그리고 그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시간이 지나서 유모의 위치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신앙의 교육을 다 했을 것입니다. 모세가 히브리 사람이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자신이 레위 사람임을, 레위 지파에 속한 사람임을 알려주었을 것입니다. 바로의 명령에 거절한 그는 이 아이러니를 가지고 있었죠. 명령을 지키지 않는 아이러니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유모로서 자신의 아들을 키우는데 바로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임금을 가지고 아이를 키우는 은혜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인은 모세의 누이, 누나 미리암입니다. 어머니가 가져다 놨던 작은 갈대 상자를 멀리서 끝까지 지켜보고 있었고, 또 바로의 딸이 그 상자를 찾고 열게 되자 유모를 찾아다 주겠다라고 자신이 죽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바로의 딸이 바로의 명령을 어긴 여인이죠. 한 가지 독특한 것은 이 바로의 딸이 애굽 사람으로서는 처음 바로의 명령을 어긴 이입니다. 그런데 바로의 명령을 어긴 이가 바로의 집안에서 일어났다라는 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왕족으로서 히브리 여인, 들을 말도 들을 가치도 없는 종으로 부림을 받는 그 어린 아이의 말을 들었다라는 것도 참 아이러니 중에 한 가지입니다. 전혀 신경도 쓸 필요도 없는 어린 아이의 말을 듣고 모세의 어머니를 유모로 불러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고서는 설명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가 모세를 구하는 방식이 매우 인상적인데, 먼저 첫 번째로 나일강으로 내려왔습니다. 목욕하기 위해서 내려왔지만 내려와서 아이를 발견하게 되었죠. 그를 상자를 보고 상자를 열고 아이를 눈으로 보고 그리고 그가 우는 소리를 자신의 귀로 들었습니다. 그 울음소리를 듣고 불쌍히 여기며 그를 건져내어서 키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은 출애굽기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시는 모습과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억압과 압제와 아픔을 보시고 그들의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 출애굽하시는 내용으로 출애굽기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의 딸을 통해서도 구속의 여정을 이루고 계십니다. 바로의 딸이 구해낸 모세 한 사람이 이스라엘 전체를 인도해내고 구원해내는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바로의 딸이 모세에게 모세라는 이름, 즉 건져내었다라는 이름을 통하여서 그 이름보다 더욱 한 사람의 생명을 건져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모두 건져내는 놀라운 은혜까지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의 아이러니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자신이 누구 앞에 서 있는지 알고 있는 이 히브리 산파 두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셨고, 또한 이방 여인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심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과 2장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단 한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처럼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복의 통로가 될 것을 계속해서 일하심을 출애굽기를 읽는 독자에게 알려주시고 또한 그것을 신뢰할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저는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내 눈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하나님이 어디에 있는 것처럼 나의 곁에 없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또한 우리 곁에서 항상 일하고 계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죠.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오늘도 일하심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내가 다 이해 못하더라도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걸음을, 우리의 삶을 옮기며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우리의 삶에 걸어온 흔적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시고 또한 잘 안 믿어지더라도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